대장암 놓치면 생명까지 위험합니다. 전조증상부터 진단, 수술과 회복까지 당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이야기. 오늘은 대장암에 대해 이야기해볼 건데요. 전조증상부터 진단, 수술과 회복까지 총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대장암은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자라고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야 증상을 보이는 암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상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고 검사받으면 완치도 가능한 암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부 대장암이란 소화가 끝난 음식물, 찌꺼기를 저장하고 배출하는 그 부위에 암세포가 생기는 걸 말합니다. 여기서 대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바로 결장과 직장입니다. 이 두 곳 어디든 암이 생기면 다 통틀어서 대장암이라고 부릅니다. 결장암이란 오른쪽 가로 왼쪽 S자 결장에 암이 생기는 것을 말하며, 직장암은 항문과 가까운 부위를 말합니다. 대부분은 대장 점막에 생긴 아주 작은 혹 용종에서 시작합니다. 이 용종이 수년 동안 자라면서 점점 암세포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정기적으로 용종을 미리 제거해주면 암으로 가는 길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2부 대장암의 전조증상. 대장암의 가장 무서운 점은 초기에 별다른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몸에 큰 변화도 없고 통증도 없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가벼운 신호들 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은 분명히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변의 변화입니다. 변이 갑자기 가늘어졌거나 평소보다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되고 봐도 시원하지 않다거나 잔변감이 계속 든다면 대장 안에 뭔가가 길을 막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변입니다. 변에 선홍색 피가 묻어있거나 검붉게 보인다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치질이라고 생각하고 넘기기 쉬운데 직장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복부 불편감입니다. 자주 더부룩하거나 아랫배가 쥐어짜듯 아프고 식사를 안 했는데도 배가 더부룩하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특별한 이유 없이 살이 빠진다든가 피곤함이 계속된다면 이 역시도 암이 몸에서 에너지를 잡아먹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빈혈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생리와 겹쳐서 잘 못 알아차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철분 수치가 계속 낮게 나오는데 이유가 없다면 대장 안에서 출혈이 지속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죠. 3부. 몸에서 이런 증상이 왜 생기나? 우선 대장암이 커지면 장 안쪽 공간이 좁아집니다. 그러면 변이 지나가기 힘들어지고 자연스럽게 변이 가늘어지거나 잔변감이 생깁니다. 암세포는 혈관을 뚫고 자라면서 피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혈변이 생기고 오랜 시간 출혈이 되면 빈혈까지 이어지죠. 또 암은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전신 피로를 유발합니다. 이게 바로 식욕은 있는데 체중이 빠지는 이유이기도 해요. 만약 암이 더 진행돼서 장이 완전히 막히게 되면 구토나 장폐색 같은 응급 상황도 생깁니다. 4부. 대장암은 어떻게 진단하나요? 가장 먼저 해볼 수 있는 검사는 분변 잠혈 검사입니다. 대변 안에 아주 미세한 피가 섞여 있는지 보는 검사예요. 증상이 없을 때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정확한 검사는 대장내시경입니다. 길고 유연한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 대장 전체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용종이 있으면 바로 제거할 수도 있고 의심되는 부위에서 조직을 떼어내서 암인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혈액 검사를 통해 CEA라는 암표지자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술 후 재발 여부를 모니터링할 때 이 수치가 중요한 역할을 해요. 진단이 되면 암이 퍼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CT나 MRI도 같이 찍습니다. 간이나 폐, 림프절 전이를 살펴보는 거죠. 5부. 대장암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대장암은 병기, 즉 몇 기냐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1기나 2기처럼 비교적 초기에 발견된 경우엔 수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합니다. 암이 있는 부위를 잘라내고 주변 림프절도 함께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3기 이상으로 진행됐다면 항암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수술 전 또는 후에 항암제를 쓰면서 재발을 막는 거죠. 4기처럼 간이나 폐로 전이된 경우에는 항암 치료가 중심이 됩니다. 상태가 허락되면 전이된 장기도 같이 절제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표적항암제나 면역항암제도 활용됩니다. 6부. 수술 과정과 회복. 대장암 수술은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개복수술, 복강경 수술, 그리고 로봇 수술입니다. 복강경과 로봇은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암의 위치나 크기에 따라 적합한 방식은 달라집니다. 수술은 대개 암이 있는 장과 주변 림프절을 함께 제거하는데요. 직장암의 경우에는 항문 기능을 살릴 수 없는 위치일 경우 인공항문, 즉 장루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환자의 생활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충분한 설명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수술 후엔 보통 5일에서 7일 정도 입원하고 회복 기간에는 식사를 조금씩 늘려가며 장 기능을 회복하게 됩니다. 7부. 수술 후 생활과 재발 예방. 수술이 끝났다고 끝이 아닙니다. 생활 습관이 아주 중요해요. 식사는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그러니까 채소, 과일, 해조류를 중심으로 하고 가공육, 햄, 소시지 같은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붉은 고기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운동도 중요한데요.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수영처럼 무리가 가지 않는 유산소 운동을 주 3회 이상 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수술 후 1년 뒤 대장내시경 이후 3년에서 5년마다 반복 혈액 검사와 CT도 주기적으로 받으면서 재발 여부를 살펴야 합니다.
8. 9. 생존율과 예후. 국내 기준으로 보면 1기 대장암은 5년 생존율이 95% 이상입니다. 2기도 85%에서 90% 정도이며 3기가 되면 60%에서 70%로 떨어지고 4기, 즉 전이가 된 경우는 20% 미만으로 생존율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 길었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대장암은 말없이 자라는 암입니다. 하지만 몸은 분명히 이상 신호를 보냅니다. 변이 달라졌다면, 배가 자주 더부룩하다면, 이유 없이 피곤하다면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꼭 검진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지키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